대한민국 동서남북 모든 부동산 정보는 네오비 동서남북에서. 안녕하세요. 네오비 동서남북TV 광민아입니다. 부동산 투자로 어느 지역이 좋을지 고민 중이신 분이라면 경기도 부천 관심 가져보시면 어떨까 합니다. 왜 부천인지를 오늘 영상에서 알려주신다고 하니까 좋은 선택의 기준 세우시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정보 지금 바로 확인해 보시죠. 박중현 공인중개사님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부천요기조기TV 박중현입니다. 오늘은 부천의 다양한 개발 호재로 부천에 투자해야 할 5가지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부천에 투자해야 할 5가지 이유를 보면, 먼저 강남권까지 40분 이내 출퇴근이 가능한데도 서울 대비 저평가돼 있고, 철도 교통 호재로 서울과 더 가까워져서 사통팔달 교통 요충지가 기대가 됩니다. 그리고 1기 신도시 중상동 리모델링 이슈와 각종 개발 호재 등이 기대가 되고, 부천 아파트는 수요 대비 공급이 지속적으로 부족하다는 것도 부천 아파트에 투자해야 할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도심 복합사업 활성화로 구도심이 깨끗하게 변모될 것도 기대가 됩니다. 그럼 먼저 부천시 철도 교통 호재를 알아보겠습니다. 지도에서 보면 기존에 1호선과 7호선이 이쪽으로 지나가고 있고, 2018년부터 가동이 되고 있는 원시에서부터 소사역까지 가는 서해선이 가동이 되고 있으며, 2023년 초에 완공이 될 소사에서부터 일산 대곡까지 가는 소사 대곡선이 공사 중이고, 기존의 원종동에서부터 홍대 입구까지 가는 원종 홍대선이 건설 예정이 되어 있었는데 3기 신도시가 들어설 대장동까지 연결이 돼서 대장 홍대선으로 바뀌어서 건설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인천 송도에서부터 부천 종합운동장역을 지나서 마석까지 가는 GTX-B가 예정이 되어 있고, 김포 장기에서부터 부천 종합운동장역까지 가는 GTX-D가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동안 철도교통에서 소외되었던 옥길지구에 신구로선과 제2경인선이 들어섬으로써 부천 어디에서나 2km 이내에 광역철도 기반이 마련됐고, 이로 인해서 서울과 외지인들이 꾸준히 부천 아파트에 대해서 관심을 많이 갖고 있습니다. 다음엔 리모델링 이슈와 각종 개발 호재를 보면, 먼저 부천 종합운동장역에는 현재 7호선이 운행 중이고 대곡소사선이 내년에 완공될 예정이며 GTX-B와 GTX-D가 지나감으로써 쿼드러플 역세권이 기대가 됩니다. 그리고 영상문화산업단지에는 증강현실과 가상현실 그리고 메타버스 관련된 양질의 일자리가 많이 발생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최근에 중동과 상동의 리모델링 관련돼서 주민 동의를 얻고 있는데요. 이런 호재들로 인해서 중상동 아파트의 가격이 꾸준하게 상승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자세한 내용은 유튜브 부천요기조기TV의 영상문화산업단지 관련 해당 동영상을, 그리고 리모델링 관련 동영상을, 쿼드러플 역세권 관련 동영상을, 그리고 얼마 전에 부동산 전문가인 빠숑 김학룡 소장이 제 사무실을 방문했을 때 브리핑했던 해당 동영상을 참고하시면 부천에 관련된 다양한 개발 호재와 리모델링 관련된 내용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중동 신도시 리모델링 현황을 보면 먼저 한라 뜨란채 2단지와 한라마을 주공 2단지의 주민동의서를 받고 있고, 금강마을 주공 4단지는 추진위가 설립되어 있으며 한아름 현대 1차는 주민동의서를 받고 있는데 3월 초 조합 설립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을 보면 한아름 현대 1차는 최근 두 달 만에 리모델링 주택 조합 설립 동의율 64%를 넘겼고 3월께 조합 설립을 목표로 조합장, 감사 등을 모집하고 있으며 이 단지는 84제곱미터 720가구 등 총 1236가구로 되어 있는데 향후에 수평 증축과 별동 신축 등을 통해서 185가구 늘어나 1421가구가 되고 7월 조합 설립 추진위가 발족할 당시에 4억 7,200만 원이었던 아파트가 1억 7,800이 오른 6억 5천만 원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조합 설립 등 리모델링 사업이 본격화되면 관심이 더 커질 것이라고 예상을 했습니다. 중동에서도 리모델링이 추진되고 있는데 한라마을과 금강마을, 미리네마을 등에서 올해 상반기 조합 설립 인가를 목표로 리모델링 사업을 추진하고 있고, 중동 한라마을 주공 3단지는 지난 3일부터 리모델링 주택 조합 설립 결의서를 받기 시작했습니다. 올해 4월 조합을 설립하고 10월께 시공사를 선정하는 게 목표이고, 한라 뜨란채 2단지도 추진위를 설립해서 주민동의서를 받고 있고, 용적률이 203%인 인근 금강마을 주공 4단지도 2020년 11월 추진위를 발족해서 리모델링 사업에 합류했습니다. 부천 중동과 상동 일대는 부천 종합운동장역의 쿼드러플 역세권이 되고, 상동 인근에 부천 영상문화산업단지 복합개발사업이 추진되는 등 개발 호재가 있으며, 부천 중동과 상동은 평촌, 분당, 일산 등에 비해서 그동안 가격폭이 상대적으로 작으며 상비 신도시인 부천 대장지구가 개발되면 실수요자의 관심이 높아질 것으로 전망을 했습니다.
참고로 2021년 3월부터 2022년 3월달까지 부천 아파트 상승률 톱10을 봤는데요. 가장 많이 오른 곳이 한라마을 2단지로 86.5% 상승을 했고, 설악마을, 반달, 금강, 미리내, 마지막으로 덕유마을 2단지가 상승을 많이 했는데, 해당 단지들의 공통점은 대부분 리모델링 추진 단지였고, 설악마을은 재건축이 용이한 PC공법으로 건설이 되어 있어서 이것은 재건축이 추진되고 있습니다. 참고로 PC공법은 건물 해체와 안전진단 통과가 RC 기존의 콘크리트 공법보다 쉬운 precast 콘크리트 공법으로 지어져서 재건축 비용이 상대적으로 저렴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자료에서도 볼 수 있듯이 리모델링 단지 위주로 상승세가 지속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다음은 경기도 지역별 아파트 수요 공급을 보겠습니다. 먼저 수요 대비 공급이 80% 이하일 경우에는 부족함을, 그리고 80에서 120%는 적정을, 그리고 수요 대비 공급이 120에서 140%일 경우에는 초과로, 140% 초과일 경우에는 과잉으로 표시를 했습니다. 경기도는 2021년에는 과잉이, 그리고 2022년과 2023년에는 초과, 2024년에는 적정 수준이었고, 대부분 경기도는 과잉과 초과 수준이었으며, 이 중에서 부천시와 동두천시, 안산시, 구리시는 경기도 31개 시군 중 2021년과 2024년까지 적정 혹은 부족한 수준이었습니다. 이런 요인들로 인해서 부천시는 가격이 상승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다음은 부천시 아파트 연도별 수요 공급을 보면 2021년에 부천에서 필요로 한 아파트 수요가 4079, 2022년에 4107, 4132, 4156, 4178로 4100에서 4200 가구가 필요로 하는데, 실제로 공급은 2698, 1966, 3724, 880, 629가구가 공급될 것으로 예상이 돼서 지속적으로 수요 대비 공급이 부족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다음엔 부천 아파트에 투자해야 할 또 다른 이유 중에 한 가지인 부천 공공주택 복합사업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2021년 2월 4일 공공주도 3080 플러스 대도시권 주택 공급 획기적 확대 방안 내용을 보면, 압도적 물량 공급으로 수급 불안 심리를 해소하기 위해서 서울에만 32만 호를 공급을 하고 속도도 획기적으로 단축을 해서 기존 정비사업이 평균 13년 걸린 걸 5년 이내로 마무리를 지으며 공공분양을 통해서 시세보다 저렴하게 공급을 하고 청약도 3040 세대 실수요자를 위해서 개편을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과감한 규제 혁신과 개발 이익 공유를 통해서 도시 건축 규제를 완화하고 재건축 초과 이익 부담금을 미부과하며 인허가를 신속 지원하고 개발 이익을 공유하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파격적 인센티브와 새로운 비즈니스 기회를 창출한다는 내용도 있는데요. 토지주에는 10에서 30%포인트 추가 수익이 발생이 되고 사업 기간이 단축되며 이런 것들로 인해서 공공이 리스크를 부담을 하고 민간 측면에서는 새로운 시장과 비즈니스 기회가 창출된다는 내용입니다. 공공주도 3080 플러스는 크게 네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 도심 공공주택 복합사업과 공공직접시행 정비사업, 도시재생을 통한 주택 공급, 공공택지 신규 지정 등이 있으며 부천 공공주택 복합사업 후보지로는 먼저 역세권, 준공업, 저층 주거지 세 가지가 있는데 역세권에 부천 소사동 소사역 북측에 1282가구, 그리고 부천 중동 중동역 동측에 1680, 부천 상동 중동역 서측에 1766, 준공업 지역은 부천 송내동 송내역 남측에 2173, 그리고 저층 주거지로는 부천 원미동 원미사거리 북측에 1678가구로 합계 8579가구가 건설될 예정이며 2차로 부천 송내동 송내역 남측에 857, 부천 원미동 원미공원 인근에 748가구로 합계 1605가구가 공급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전체 합계는 부천 공공주택 복합사업으로 10,184가구가 건설될 예정입니다. 다음은 이런 호재들로 인해서 부천의 서울 사람들과 외지인들이 얼마나 매수를 하고 있는지 그 자료를 만들어 봤는데요. 2021년 2월부터 2022년 1월 달까지 수도권 아파트에 대해서 서울 사람들이 남양주시 아파트를 가장 많이 매수했고, 두 번째가 의정부시, 부천시, 평택, 김포, 시흥시, 고양시 덕양구, 고양시 일산서구, 인천시 부평구, 파주시 순이었으며, 특히 부천시는 1년 동안 전체 거래된 7,526건의 아파트 중 24.2%인 1,819가구를 서울 사람들이 매수를 했습니다.
다음은 서울 사람뿐만 아니고 외지인이 얼마나 매수를 했는지 그 자료를 봤는데요. 가장 많이 매수한 곳이 평택시, 남양주시, 인천시 부평구, 부천시, 인천시 서구, 시흥시, 인천시 계양구, 의정부시, 김포시, 인천시 서구 순이었으며, 부천시는 1년 동안 7,526건에 거래된 아파트 중 36.8%인 2,773건을 외지인들이 매수했습니다. 그만큼 서울과 외지인들이 부천 아파트를 집중적으로 매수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상과 같은 내용을 통해서 부천시에 투자해야 할 5가지 이유들을 알아봤습니다. 본 동영상과 관련해서 전화 주시면 성심껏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부천의 다양한 호재와 함께 최근 상황에 대해서도 정리해 주셨는데요. 오늘의 내용이 부동산 투자를 고민하시는 분들께 도움되는 영상이길 바라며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언제나 네오비 동서남북과 함께 해주신 네오비 애청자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지금까지 네오비 동서남북TV 광민아였습니다. 감사합니다.